안녕하세요. 개구TV 패닉입니다. 오늘 5G 종목들이 대부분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 기업은 좋은데 상승이 덜한 종목이 있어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5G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우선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외인이든 기관이든 그렇게 많이 산다는 느낌은 들진 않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7월 14일 날 고점을 찍고 그 이후에 세력이 사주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7월 30 이후에 계속 저점을 형성을 하고 지지만 해주는 역할, 지지만 해주고 있습니다. 밑에서는 살짝 저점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 모습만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전체적인 5G 흐름이 좋아서인지 조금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때 외인이 같이 매수를 해 주었는데요. 머큐리는 다른 종목에 비해 상당히 많은 곳에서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6월 달에 KT와 차세대 와이파이 6 공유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26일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머큐리는 134억 원에 해당하는 규모의 와이파이 6 공유기 이것을 공급한다. 지금 이것은 매출의 약 12.09% 정도의 수준이며 국내 통신사로 공급되는 보급형 가정용 단말기로 최초의 공급 계약이다. 공급기간은 지난 1일부터 내년 2021년 2월 28일까지다. 134억 원의 KT와 공급을 이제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이게 6월 26일 날 기사입니다. 그리고 머큐리는 지난 7월 말에 나온 기사인데 정부가 공공장소에 설치된 와이파이 품질 개선에 나선다고 합니다. 디지털 뉴딜 정책 일환으로 주민센터, 도서관, 복지센터 등 공공장소에 설치된 노후 공공 와이파이 품질 고도화를 올해 말까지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머큐리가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종목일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공약한 1호인 공약이기도 합니다. 2020년까지 22년도까지 버스와 터미널 등 교통시설과 박물관, 전통시장 등 전국 방방곡곡에 공공 와이파이 53,000여 개를 설치하는 방향을 내놓았다. 이게 민주당의 1호 공약인데요. 지금 현재 정부 공약과 동일합니다. 이런 머큐리가 좀 아쉽게도 상승폭이 오늘 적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당연히 매출은 점점 좋아질 것이고요. 그리고 시총이 작습니다. 지금 오늘 상한가 간 에스테크 시총 보시면 8,000 넘고요. 솔리드도 지금 4,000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다산은 3,000 좀 넘어가네요. 머큐리는 지금 1,500 밖에 안 됩니다. 지금 상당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죠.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이 한 1%대 이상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머큐리가 월요일장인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이제 조정이 오면 좀 약간 하락을 해서 출발하게 되면 10,750원 사이에서 10,400원 요 사이에서 우선은 1차적으로 분할 매수를 진행하시고요. 그 이후에 재수 좋게 10,400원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요 사이에서 2차적으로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하시게 됩니다. 그럴 일은 거의 희박하겠지만 정말 10,000원 밑으로 떨어진다. 이때는 thank you하고 무조건 쓸어 담으셔야 됩니다. 5G 관련주들은 내년까지 그 이후에도 볼 수 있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무조건 들고 가셔야 됩니다. 머큐리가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의 5G 종목은 항상 여러분 포트 안에 한 개 종목 이상은 꼭 있어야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5G가 작년부터 이렇게 핸드폰을 공급을 하고 지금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지금 수도권 외에 터지는 곳이 있을까요? 지금 좀만 벗어나도 5G가 잘 안 터지면 속도도 느리고 아직까지는 LTE가 빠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년 이상으로 바라보는 그런 업종으로 5G 꼭 한 개 종목 이상은 갖고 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머큐리를 보고 매수를 진행하실 분들은 요 사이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